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매일같이 벌어지는 곳, 중국. 이곳에서 정보는 자유로운 흐름이 아닌 권력의 철저한 통제 아래 놓여 있습니다. 정부 비판, 인권, 민주화, 우리가 공기처럼 당연하게 누리는 콘텐츠들이 그곳에선 국가를 위협하는 불온한 정보로 분류되죠. 중국 정부는 만리 방화벽이라는 거대한 감시 시스템을 세워 구글, 인스타그램, 유튜브를 철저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노란 피부의 가족이 주인공인 만화 심슨 가족 역시 이 차단 목록의 최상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웃긴 만화가 왜 거대 국가 중국의 공공의 적이 된 걸까요? 오늘 그 금기된 에피소드들의 소름 돋는 내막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심슨이 건드린 첫 번째 금기는 바로 티베트 문제입니다.
I love Chinatown, although I wish they'd stop picking on Tibet Town. I'm considered pretty smart.
Well, Tibet was considered pretty independent. How'd that work out?
<gasps> How dare you make light of that brutal?
Oh, mind your manners, Lisa.
Such loving discipline.
Lisa Simpson, your school champion.
Wow, I better make the most of this. Free Tibet!
There'll be time for that later.
중국은 역사적으로 티베트가 자신들의 일부라고 주장하며 자치구로 편입시켰지만 티베트인들은 이를 명백한 강제 병합이라 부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처절하게 자유를 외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가장 민감하게 다뤄지는 이 영토와 인권 문제를 심슨은 정면으로 다뤘습니다. 티베트의 고유한 문화와 그들이 처한 억압의 현실을 에피소드 속에 노골적으로 녹여낸 것이죠. 자신의 정당성을 선전해야 하는 중국 정부의 입장에선 그들의 치부를 전 세계에 알리는 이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놔둘 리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결정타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에서 신과 같은 존재로 추앙받는 인물 마오쩌둥에 대한 풍자입니다.
Oh, look at him sleeping. He's like a little angel that killed 50 million people. Yes, you are. Yes, you are.
If we can just get to the Delta Airlines Gold Medallion Lounge, they can't get in without spending frequent flyer miles.
Plus, we get free apple, orange, and grapefruit juice.
I'm afraid that juice is not on your tongue just yet.
지금도 천안문 광장 한복판을 지키고 있는 그의 거대한 초상화는 중국 공산당의 권위 그 자체를 상징하죠. 중국 내에서 그를 비판하는 것은 곧 가혹한 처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심슨 가족은 이 성역조차 서슴없이 건드렸습니다. 마오쩌둥을 우스꽝스럽게 묘사하거나 그의 독재적 면모를 날카롭게 비꼬는 장면들은 중국 당국의 분노를 사기에 충분했습니다. 국가의 뿌리라고 믿는 인물을 조롱하는 애니메이션. 중국에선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치명적인 독극물이었던 셈입니다. 정부가 아무리 만리방화벽을 높게 쌓아도 진실을 향한 인간의 갈망까지 막을 수는 없습니다. 중국이 심슨을 금지한 것은 역설적으로 심슨이 던진 메시지가 그만큼 정확하고 뼈아팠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웃기기 위한 농담을 넘어 권력의 위선을 폭로하고 억눌린 자들의 목소리를 대신 내어주는 심슨 가족. 그들이 중국이라는 거대한 장벽 앞에서 보여준 대담한 용기는 오늘 우리에게 무거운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지금 스마트폰으로 보고 있는 세상은 과연 얼마나 투명할까요? 아니면 우리도 모르는 또 다른 형태의 방화벽 속에 갇혀 있는 것은 아닐까요? 심슨이 예고한 미래가 무서운 이유는 그것이 단순히 일어날 일을 맞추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외면하고 싶어하는 진실을 가장 먼저 목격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권력의 감시망을 뚫고 전달되는 심슨의 예측, 다음은 또 어떤 금기가 우리 앞에 그 모습을 드러낼까요? 그럼 이번에는 심슨 가족이 가상화폐까지 예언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습니까? 코인은 예전부터 음모론적인 성향이 강한 분야였습니다. 비트코인 음모론만 해도 한때 수많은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죠. 저 역시 예언, 음모론, 미스터리 같은 걸 좋아하다 보니 국내뿐 아니라 해외 자료까지 찾아보곤 하는데 영상 준비 중 정말 이상한 해외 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게시물에는 특정 시간대에만 접속 가능하다는 문구와 함께 여러 개의 사이트 링크가 적혀 있었는데 전부 눌러봐도 연결되지 않더군요. 혹시 정말 특정 시간에만 열리는 사이트라면 그 시간대를 하나하나 찍어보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었고 알람을 맞춰가며 밤낮을 뒤섞어 시도한 끝에 3일 만에 접속에 성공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뜬 건 초대 코드 입력창. 아무리 입력해도 접속되지 않아 게시물을 올린 사람에게 사정 끝에 코드를 하나 받았고 코드를 넣는 순간 Time is money라는 문구와 함께 여러 개의 이미지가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하나씩 열어보는 순간 정말 세력이라는 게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더군요. 그중 몇 개를 소개해보면 폴리곤에 대한 내용이네요. 2020년 12월 23일에 작성되었고 영문 내용을 해석해보면 이런 문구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올해의 미미했던 성적을 마무리하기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끝났으니 역대급 황금기를 만들어줄 것이다. 이 종이를 잘 간직해두길 바란다. 다음엔 더 재밌는 게 온다. 이 날짜 이후 폴리곤 가격을 보면 약 20원에서 2,400원, 무려 12,000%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우연일 수도 있겠죠. 다음 이미지를 클릭해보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2021년 2월 27일에 작성된 것 같은데 문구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최고의 셀럽, 최고의 코인. 우리는 이것을 도지라 부르기로 했다. 수많은 물고기들이 여기에 몰려들 거야. 늦어서는 안 되겠지. 여기서 말하는 최고의 셀럽이 누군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 실제로 도지는 그 시기 40원에서 800원으로 폭등했죠. 다음 이미지도 클릭해보았습니다. 엑시 인피니티에 대한 내용이 2021년 6월 21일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구를 보면 이렇습니다. 준비가 조금 늦어졌네. 전 세계 게이머들에게 환호를 보낸다. 그들이 우리에게 부를 가져다 줄 것이다. 그리고 실제 시장에서는 4,000원대였던 엑시가 18만원까지 치솟습니다. 약 3,800% 상승, 상장 초기부터 계산하면 16만 퍼센트까지 이론상 가능했던 구간이죠. 이쯤 되면 우연이라기엔 너무 많아집니다. 다음 이미지를 클릭하자 나온 건 빅타임 2023년 10월 18일에 업로드 되었죠. 문구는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지금부터 PE를 다시 대세로 만들겠다. 해킹이 무서워서 참여 못하겠다면 빠져도 좋다. 정어리떼가 모이면 즉시 계획을 종료한다. 여기서 정어리떼는 외국 커뮤니티에서 개미 투자자를 비유할 때 자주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실제로 빅타임은 약 200원에서 1000원, 두 달 사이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이미지가 있었지만 이미 지나간 내용이었기에 넘기기로 하고 가장 최근에 올라온 마지막 글을 살펴보았습니다. 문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작년에 실망했다는 말을 들었어. 올해는 더 재밌는 것을 준비했다. 여태 붕어가 될 만한 이들이 많을 것이고 우리는 많은 돈을 쓸 것이다. 7000% 이상 만들겠다. 다시 함께 일할 수 있기를 바란다. 그리고 작성 날짜는 12월 1일. 이전 패턴을 보면 게시물을 올린 뒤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도 살펴보니 기존에는 거의 거래량도 없던 코인이 최근 한 달 사이 1200% 가까이 상승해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정말 어떤 계획이 존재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조금은 무섭기도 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무리한 투자로 이어질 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여기서 말한 대로 7000%가 오른다고 가정하면 10만원 넣어두면 700만원, 100만원만 넣어두면 7천만원이 되는 수익률인데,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지만 코인 시장은 매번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만큼 10만원 이하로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럼 이제 이번 영상에 나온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랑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8480-8147 이 번호로 구독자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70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문자 구독 완료 보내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님이란 거 알고 보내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미스터리한 자료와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더 탐색해보면서 재밌는 시리즈로 계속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